여러분, 안녕! 저는 식사왕입니다. 오늘 K, K, 아, 네.
오프닝 바꾸셨어요? 오프닝 바꾸셨나요?
케이노볼 영상님을 제가 먼저 출연한 이유는 케이노볼님의 얼굴을 공개하기 위해서입니다. 뭔 말 해야 되지, 이제? 어, 일단은, 잠깐만요. 아, 자, 자, 이분이 케이노볼님이고요.
안녕.
자, 이제 얼굴을, <laughs> 잠깐만요. 이 안경, 안경 쓴 모습이랑 안경 안 쓴 모습이 있거든요. 둘 다 보여드릴 건데, 일단 안경 안 쓴 모습. 자, 공개해 주세요!
쑥.
<laughs> 저기요, 저기요. 이거 하지 마세요.
<laughs> 자, 쓰리, 투, 원, 공개! 안녕하세요. 유튜브 크리에이터 아유, 키노볼입니다. 안녕하세요.
여, 여러분, 이제 안경 쓴 모습, 이 안경입니다.
이렇게 생겼어요, 이렇게. 자, 안경 쓴 모습은 이렇고요.
안경 쓴 모습이 솔직히 더 나아 보이지 않나요, 여러분?
아, 그건 댓글로 남겨주시고.
당연히, 어, 이제 어떻게 해야지?
음.
여러분, 그러면 이제 얼,
근데 오늘이 얼공인데 뭔가 시시하지 않나요?
그러게요.
아, 뭘 해야 하는데.
그러면 오늘 영상에, 영상 중에서 하나를 더 올릴 거예요.
네, 그러면 그거를 봐주세요.
네.
저희가 영상 올린다는 건 오늘이 처음이고 얼공이 오늘이 처음이니까 그러면 어, 음, 음.
자란. 어.
그러면 일단 저희가 오늘 마크 영상을 찍을 겁니다.
네.
그러니까 그걸 봐주시고 구독, 좋아요, 좋아요 눌러주세요.
그럼, 안녕!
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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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구독 누를 거야!
야! 끝난 건가?
아닌데? 카메라 계속 돌아가는데요?
어, 안 끝났는데요? 잠깐만요.